예, 반갑습니다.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시 도고면에 나와 있습니다. 도고면에 이렇게 2차선 도로변에 딱 붙어 있는 아주 좋은 축사예요. 동식물 관련 시설 축사가 아주 저렴하게 급매물로, 초급매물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토지 경계는 한 여기쯤부터 저쪽 이제 비닐하우스 우측까지 우리 토지 경계가 되겠고요. 이쪽 텃밭에는 이제 일부 하천부지랑 지석도상 도로용지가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산의 이제 도고저수지에서 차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정말 나오기 어려운 가격대에 축사 허가가 난 부지입니다. 기존에 축사로 운영을 했었는데 현재는 이제 축사 운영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전체 토지 면적이 665평입니다. 현재 2억 5천만 원의 초급매물로 나왔어요. 저희가 네이버 부동산에도 이제 3억 원에 이제 광고를 하고 얼마 전에 3억 원에 이제 광고를 시작했는데, 좀 빠른 거래를 위해서 금액을 2억 5천까지 오늘 아침에 이제 결단을 하셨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저희가 이제 네이버 광고도 수정하기 전에 이렇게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텃밭으로 운영을 하고 계시고, 그 뒤에 조그맣게 이제 하우스 골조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축사가 있습니다. 자, 축사 허가 프리미엄 이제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지금 요 도로 건너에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농업진흥구역이고, 우리 축사가 있는 이곳 위치는 이제 농업보호구역이에요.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이제 축사로 사용을 안 하실 분들은 이제 단독주택이나 일종 근생 정도는 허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강파이프 구조로 되어 있는데, 구조만, 골조만 조금 보강을 한다고 하면 지붕에 태양광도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태양광 설치를 통해서 이제 부가가치까지도 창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가격, 입지, 활용성까지 삼박자가 딱 들어맞는 모두 이제 고르게 갖춘 그런 매물이에요. 총 부지 면적은 665평 4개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축사 매매 금액 진짜 초급매로 2억 5천만 원이에요. 오늘 아침에 뭐 금방 한두 시간 정도 됐을 예, 한두 시간 전에 급매물로 가격이 내려왔기 때문에 막 금방 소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소규모 축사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지목은 이제 요 축사 있는 부지는 이제 목장용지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이제 지적도상 지목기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밭으로 되어 있고, 농업진흥구역이 아닙니다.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뭐 일반인도 주택이나 일종 근생 뭐 소매점 정도는 개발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축사는 요 축사가 141평이에요. 그리고 저쪽 아까 이제 축사 뒤쪽에 비닐하우스가 한 동 있고, 요 옆에도 비닐하우스가 한 개 동이 있습니다. 요 앞에 도로는 2차선 도로예요. 2차선 도로 지금 이쪽으로 가시면은 바로 도고저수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자, 예, 이쪽으로 가면 도고저수지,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뭐 예산, 신양, 그쪽 청양 가는 방면이 나옵니다. 자, 우리 토지 대략적인 지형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토지 면적 665평이에요. 토지 면적 665평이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필지로 되어 있고, 이렇게 2차선 도로에 아주 딱 붙어 있어요. 이쪽 경계는 이쪽 은행나무 있는 쪽이 대략적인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이버 광고에 저희가 이제 축사를 이제 3억 원에 올려놨었는데, 조금 전에 소유주분께서 좀 빠른 거래를 위해서 자금을 조금 다른 데 쓰실 일이 있어서 이제 급전이 조금 필요하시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빠르게 좀 처분을 하시려고 합니다. 저 뒤로는 하천이 있어요. 저 뒤로 하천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조금 있다가 이쪽 우리 축사 뒤쪽으로 해서 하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여기 이제 텃밭, 그리고 비닐하우스, 그 뒤에 축사, 그리고 그 옆으로 텃밭, 축사가 있고, 좌우측으로 양쪽으로 텃밭이 있습니다. 자, 유일한 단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송전탑이 있습니다. 우리 축사 바로 이렇게 이제 송전탑 고압선이 지나가요. 그래서 뭐 실거주하시기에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 앞에도 지금 민가가 있고 요 근처에 민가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 고압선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좀 예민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 명확하게 인지하시면 돼요. 우리 축사 위로 지나갑니다. 아마 조금 저희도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인근에 주소가 이전이 돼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게 고압선에 대한 좀 혜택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축사 내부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잘 아시다시피 축사를 신규로 허가를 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더군다나 농업진흥구역도 아니고 농업보호구역에 이렇게 주변에 민가도 많이 있고 바로 앞에 이제 2차선 도로변에 축사 신규로 허가 받는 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매우 까다롭고 주변 민원도 높아서 뭐 축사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오래 기간 축사로 운영되었고 허가 자체가 이제 유지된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 누가 이제 신규로 축사 운영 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안에 내부는 조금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뭐 상황에 따라서 조금 유지 보수라든지 보강이 조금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신규로 누가 이제 소규모로 사육하시기에 뭐 크게 불편함은 없어 보여져요. 자, 저쪽에 이제 조그맣게 이제 뭐 창고 부분도 있고, 누가 신규로 와서 사실 이제 누가 이제 타지분들이 와서 가축 사육하시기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신규로 저 기존에 이제 시설도 다 돼 있어서 크게 어려움은 없어 보여져요. 이렇게 골조가 조금 이제 약한 강파이프 구조로 되어 있어서 위에 태양광을 얹으신다고 하면 아마 조금 이제 구조적인 이제 설계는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도고온천역이나 도고저수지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진입이 굉장히 수월한 그런 입지예요.
아산 시내까지도 접근하기 좋고 또 뭐 한 30분 이내 천안 시내 생활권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하고도 멀지 않아서 이제 교통 편의가 좋고요. 광역 교통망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류 이동이라든지 이제 관리 방문 등 면에서도 부담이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규모가 아주 크지가 않기 때문에 누가 이제 소규모로 아니면 은퇴하시고 시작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자녀분들 이제 자리 잡아준다든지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우사로 사용을 했었는데 아마 축종 변경도 법적인 이제 허용 범위 내에서는 변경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뒤에 부지는 이제 아니고요. 요 축사까지예요. 이제 좌우측으로 텃밭이 있습니다. 여기 보여지고 있는 이제 이곳 하우스 골조, 여기까지는 우리 축사 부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텃밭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하우스 전부 다 우리 부지는 아니고 한 요 정도 일부 이제 요쪽 우측으로는 하천 부지하고 지적도상 국유지 도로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2차선 도로변에 아주 길게 붙어 있어요. 자, 우리 오늘 소개해드리는 동식물 시설 이제 축사 가장 매력 있는 메리트 부분입니다. 원래 매매 금액이 3억 원에 내놓으셨어요. 그 3억 원도 급매물로 빨리 처분을 하려고 내놓으셨던 건데, 지금 정말 개인적인 이제 자금 사정으로 인해서 2억 5천만 원까지 뭐 오늘 내일 뭐 며칠 사이에 그냥 파시겠다는 마음으로 2억 5천만 원까지 급하게 인하된 초급매물, 울트라 초급매물입니다. 총 부지가 665평, 축사가 141평 규모 축사시설로 되어 있고요. 지금 한 20년 정도, 20년 이상 이제 축사로 이제 사용을 하셨었어요. 진입 도로도 2차선 도로에 잘 붙어 있고, 농업 보호구역이다 보니까 일종 근생이나 주택 정도 허가는 가능합니다. 자, 이런 모든 이제 장점들이라든지 그런 이제 요소들을 고려하면 매매 금액 2억 5천만 원은 진짜 뭐 농지값도 안 돼요. 땅값도 안 되는 아주 저렴한 초급매물입니다. 막 이런 거는 누가 자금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투자용으로 이제 취득하셨다가 바로 매각을 하셔도 사실 좀 돈이 남는 그런 매물이에요.
실제 저희가 이제 축사 매물을 좀 다루다 보면은 이 정도 구성이라든지 이 정도 이제 뭐 허가 조건, 그리고 이 정도 이제 남아있는 골조 이제 구조물, 그리고 이제 도로 접근성이라든지 입지 이런 걸 고려했을 때 2억 중반의 매물로 나오는 것들이 없어요. 기본 요 정도 매물 되면은 한 4억 원 정도, 매매 금액 4억 정도의 매물로 나와요. 요 뒤에는 이제 국유지 부분이에요. 하천부지로 되어 있고, 요 뒤로 넘어가면 요 위에 올라가면 굉장히 또 여기 좋아요. 이제 쉬엄쉬엄 이제 산보도 할 수 있고 산책, 이렇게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자, 요 뒤에 하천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뭐 산책할 수 있게 구간이 크진 않는데 이렇게 뭐 이제 다녔던, 통행을 하셨던 그런 흔적이 있고, 요 뒤에 이제 하천이 있어요. 하천이 넓게 있어서 요 하천도 참 보기 좋네요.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만 있어도 좀 힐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요 밑에까지 제가 내려가 보면 좋겠는데 지금 뭐 카메라를 들고 있어 가지고 사실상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뭐 나만의 휴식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뭐 테이블 하나 놓고 의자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사용을 하면은 나만의 그런 이제 휴식 공간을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쪽은 조금 가파르고, 네, 일로 내려가야겠네요. 자, 여기 일부는 하천부지하고 이제 도로부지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다 점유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해서 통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 뭐 농기계도 이쪽으로 해서 진입을 하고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뭐 꾀를 좀 심었던 흔적도 있긴 하네요. 자, 요 바로 앞에 마을도 있어요. 기존에 뭐 신규 허가 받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축사를 사용을 하는 거라서 뭐 크게 뭐 민원의 소지는 없어 보여집니다. 자, 여기는 충남 아산시 도고면 도산리예요. 도고면 도산리입니다.
여기도 조그맣게 축사가 하나 있네요. 축산 농가가 하나 있어요. 주택하고 주택 옆에 축사를 사용하고 계시는 축산 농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하천이 우리 축사 옆에 있는 하천이고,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축사는, 자, 지금 요 땅 농지 옆에 축사, 그리고 축사 옆으로 텃밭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665평의 축사는 141평, 부지가 665평이고요. 축사가 141평입니다. 정말 초급매 2억 5천만 원입니다. 초급매 2억 5천만 원. 자, 지금 아니면은 뭐 이렇게 축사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또 언제 올지 몰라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가장 저렴한 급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축사 매물로서는 정말 최저가입니다. 자, 저는 영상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아직 갑돌이 부동산TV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좋은 매물 정보 빠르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